최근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남자라고 할까요? 누군지 여러분들 뭐 짐작이 가실 텐데 검찰총장을 맡고 있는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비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기대주다, 앞으로 뭐 대통령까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그런 거 보면 이 세상 모든 일은 음과 양이 교차한다. 어제의 적이 동지가 되고 오늘의 동지가 또한 적이 되는 그런 세상, 그런 혼란한 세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는 사실 박근혜 정부 때 좌천됐다가 또 탄핵 때 그때 특감을 했었죠. 그래서 특별수사본부 그 박영수 특검 밑에서 사실 그 수사지휘본부를 본부장을 하면서 팀장을 맡으면서 화려하게 복귀를 해서 서울중앙지검장을 했었고 또한 그로 인해서 검찰총장까지 갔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보수 우파에서는 윤석열 총장에 대한 비난이 엄청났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것을 계기로 해서 검찰총장까지 민주당과 또 좌파 쪽에서 적극적인 지지하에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총장까지 임명을 했는데 지금은 또한 반대로 보수 우파에서는 앞으로 기대주다, 지금 적폐 수사를 잘해서 만약에 잘만 하면 앞으로 뭐 대통령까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좌파 진영에서는 특히 뭐 민주당을 비롯해서 여러 좌파 진영에서는 굉장히 지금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굉장히 좌파 쪽에서 밀었었는데 지금은 반대로 비난하는 그런 아주 좀 이상한 그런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단 이 사람에 대해서 사주 그리고 이름과 관상 이걸 토대로 하고 마지막으로 환경까지 확인을 해서 이 사람이 과연 다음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주 자체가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걸 보면 좀 더 정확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민등록법이 1968년도에 생겼기 때문에 주민등록증 그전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음력을 했었고 또 생일이 부정확합니다. 그런데다가 이게 또 양력인지 음력인지 정확하게 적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대부분 사람들이 양력을 위주로 해서 보는데요. 옛날 사람들은 거의 음력을 봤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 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사주팔자로 봐야 되는데 삼주 육자로 보게 되면 아무래도 정확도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토대로 해서 좀 풀어보고 또한 그게 좀 정확치 않다고 판단이 되어져서 일단 이 사람이 윤석열의 성명, 이름을 가지고 성명학 풀이를 하면서 과연 좋은 이름인지, 또 실제로 앞으로 대통령까지 될 수 있는 그런 자질과 역량을 갖고 있는지, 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고요. 또 관상을 통해서 이 사람 관상이 정말 제왕의 상인지 그것까지 살펴봐야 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물론 환경적인 요인도 굉장히 작용을 합니다. 지금 현재는 검찰총장으로 있지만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또 새로운 장관, 법무장관이 오면 어떻게 될지 이런 게 굉장히 지금 좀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풍수적인 이 윤석열 총장의 집안의 조상들이 어디에, 선산에 어디에 묻혔는지 풍수적인 그런 기운까지 또 어디에 태어났는지 이런 걸 좀 더 알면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지만 그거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세 가지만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현재 대한민국 검찰총장인데요. 한자로 쓰면 이건 이제 파평윤씨입니다. 그리고 석자는 주석 석자에다가 열자는 기쁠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어떤 분은 이 열로 쓰는데 열은 아니고요. 기쁠 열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암고등학교 그리고 서울대학교를 졸업을 해서 남들보다 좀 늦게 검사에 임용이 됐죠. 뭐 구수인가 팔수를 했다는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이 파평윤 씨는 명문가입니다. 대개 경기도 파주에 가면 파평면이 있는데 뭐 윤관 장군도 있고요. 윤봉길서부터 해서 아주 유명한 윤치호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파평윤 씨는 약간 좀 명문가지만 고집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파평윤 씨 하면 지금 떠오르는 사람 왕비도 세조의 그 정빈 정희왕후도 파평윤 씨였었고요. 그리고 중종의 계비였던 문정왕후도 파평윤 씨인데 그때 당시 문정왕후의 동생이었던 윤원형이 있었습니다. 소윤이라고 했었죠. 윤임이 대윤이었었고 중종 때. 그래서 윤원형이 사실은 굉장히 외척 세력으로서 피해가 막심했었습니다. 사람의 자질이라든지 모든 이런 부분을 봤을 때 학문적인 능력이라든지 이렇게 봤을 때는 영의정까지는 못 갈 수 있었는데 문정왕후, 그러니까 누이였었죠. 문정왕후의 덕택으로 영의정까지 올라갔었는데 아무튼 이 윤씨들은 제가 좀 겪어본 사람들에 의하면 좀 사실은 명문가긴 하지만 고집이 좀 셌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뭐 이런 얘기하는 거는 뭐 중요치는 않지만 조선시대는 50%가 상놈 노비였었고 양반은 겨우 10%도 채 안 됐었고 조선 초반에도 5%도 안 됐었기 때문에 실제로 족보로 따진다면 이 사람이 파평윤 씨의 원래 족보가 가지고 있고 실제로 그쪽 출신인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일제시대 그리고 갑부경장을 하면서 실제로 그 신분제가 폐지가 됐기 때문에 그 이후로 평민들이라든지 노비들이 다 자기가 모시고 있던 양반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성을 갖다 따서 했기 때문에 신분 자체만 놓고 본다면 그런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사람의 생년월일은 1960년 12월 18일로 되어 있습니다. 경자년인데요. 2020년이 경자년이니까 2020년에 이제 환갑이 되겠죠. 다만 이게 음력인지 양력인지 부정확합니다. 그런데 대체로 지금 양력을 보기 때문에 제가 음력으로 사주를 봤을 때는 사주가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검찰총장이라든지 관직, 관운 이런 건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양력도 좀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언제 출신이냐면 말씀드렸듯이 경자년 1960년이고요. 무자월 그리고 경진일에 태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여기 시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시를 공개적으로 얘기한 적도 없고 또 그 부모님한테 뭐 들은 적도 없기 때문에 좀 부정확하지만 대체로 보면 여기 병술시를 보는 사람이 있고요. 또 정해시, 심지어 을유시로 보는 사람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 경금의 일간이 경금이고요. 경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실제로 이 사람이 사주를 놓고 보면 이 뒤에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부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지만 만약에 이게 맞다고 하면 자월에 추울, 그러니까 동지를 끼고 태어났기 때문에 실제로 이 경금 입장에서는 이 자가 상관이 됩니다. 그래서 사주를 좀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데 금수상관격은 희견관이라 무슨 얘기냐면 금수상관격을 가진 사람들은 견관, 관을 보는 것을 좋아한다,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즉 이 병화가 됐든 정화가 됐든 화의 기운을 해서 지금 금수 기운이 너무 냉하고 차기 때문에 이 관의 기운, 병화나 정화가 와야만이 이 사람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금의 입장에서는 병화는 편관이 되고 정화는 정관이 됩니다. 하지만 경금의 이 기운이 세기 때문에 이 정화, 촛불이라든지 아니면 모닥불로서는 경금을 녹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병화는 용광로, 태양 이런 걸 나타내기 때문에 적어도 이 병화의 기운이 와야만이, 물론 뭐 사람에 따라서는 정관이 더 좋다 그랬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기운 기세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뭐 정관은 좋고 편관은 칠살로 나쁘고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 입장에서 봤을 땐 병술시가 차라리 더 낫겠다. 이 정해시는 해자, 진, 다 이 수의 기운이 강하고 이거는 모닥불 밤으로 치면 별빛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니면 가로등 실제로 이 경금을 녹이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정해시가 됐다고 하면 실제로 검찰총장까지 가지는 힘들었겠다. 그리고 을유시로 보는 사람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 허충이라 그래서 을유시에서 이 오를 합을 하면서 몰고 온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 그것까지는 뭐 어렵기 때문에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것도 이제 사주를 볼 때 나타나긴 하지만 일단 병술시를 놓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병술시라고 하면 이 편관이라는 것은 뭐냐면 관성인데 관성에는 정관과 편관이 있는데 편관 같은 경우는 군인, 경찰 아니면 검찰, 검사, 생사 여탈권, 힘, 권력 이런 걸 상징을 합니다. 아니면 나쁜 쪽으로 가게 되면 좀 뭐 조직 폭력배, 뭐 깡패라고도 하는데 이런 쪽으로 폭력성이 강하게 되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병화가 경금을 제어해 준다고 하면 차라리 군인, 경찰, 검찰, 검사가 된다고 하면 상당히 그 좋은 고위직 그런 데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병술시가 일단 맞는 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병술시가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검찰총장, 서울지검장까지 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일단 경금의 병술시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 술은 이 병화, 그러니까 편관에 또 묘구입니다. 묘구의 고장지기 때문에 실제로 이 사람이 봤을 때는 이 묘구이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봤을 때는 이 편관의 기운이 사실은 이 사람 입장에선 필요한 기운이지만 결국은 이 편관의 기운도 한계가 있다. 만약에나 장생이나 재앙을 갖고 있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이 묘고를 갖고 깔고 있기 때문에 시지에 병술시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많이 간다고 하면 장관이나 총리 정도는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다가 이 경진 괴강과 병술 백호살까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이런 건 자기가 어떤 거 생각을 했을 때 타협할 줄 모르고 또 실제로 시류에 편승하기보다는 자기 주관과 고집대로 밀고 나가는 약간 고집이 강한 그런 성격입니다. 그래서 조직에서는 보스 리더로서는 자질은 있다. 하지만 자기 주관, 고집 이런 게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일단 타협할 줄 모르고 실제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한다고 하면 한쪽으로 몰고 가는, 그러니까 보수인지 보수인지 진보인지 좌파인지 우파인지 색깔이 불분명한 사람입니다. 전에는 보수 쪽에서 엄청나게 욕을 하다 지금은 진보 쪽에서 욕을 하는데 이 사람이 성격적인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청와대하고도 상당한 각을, 대립각을 세우면서 지금 울산 부시장 그리고 부산에 또 부시장했던 유재수를 지금 구속시키기까지 하고 청와대 압수수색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지금 마찰을 일으키고 있죠. 물론 그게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는 이제 잘한 건지 잘못한 건지 드러나겠지만 현재로서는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는 청와대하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 그대로 밀고 갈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 사주로만 놓고 보면 경진 병술, 백호살과 계강살과 같이 있고 또 성격적인 특성이 굉장히 강하고 이 지지 입장에서는 또 토생금 해갖고 실질적으로 머리 자체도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다, 인성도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관운이 이게 병술 백호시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병인시나 병오시였으면 훨씬 더 좋았을 뻔했다. 이게 좀 아쉽긴 합니다. 자, 그러면 사주풀이를 놓고 봤을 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차기 대통령은 좀 어렵겠다. 물론 이제 운이 지금 갑오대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55세로 보는 사람도 있고 56세로 보는데 뭐 56세, 55세 갑오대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는 대운 자체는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사주풀이는 생년월일시가 정확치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지금 윤석열, 파평윤 씨의 석자는 주석석, 구리석자입니다. 그리고 열자는 기쁠 열자를 쓰는데요. 실제로 이 이름자에도 이렇게 보면 성명적으로 풀이를 하게 되면 이 발음 오행은 좋습니다. 토, 금, 토로 되어 있고요. 상생, 토생금, 토생금, 상생의 기운이 있는데 이 석자에는 주석이나 구리는 결국 이 금의 기운을 나타내게 되겠죠. 그리고 석자 역시 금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열자, 이게 열을 나타낸다고 하면 물론 여기 뭐 마음심자가 들어가 있지만 마음심변에 이 태자가, 태는 뭘 나타나냐면 주역에서 연무, 모택이라 그래서 숫자로는 7을 나타내면서 막내 딸을 나타냅니다. 기쁨, 희열 이런 걸 주역에서 나타내는데 결국 또 서방을 나타내기 때문에 금의 기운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름도 굉장히 지금 강합니다. 물론 한자 풀이는 조금 애매합니다. 이 주석을 녹인다는 의미인지 주석이 기쁠 열자라서 이 연결고리는 이 뜻으로 봤을 때는 그닥 좋지는 않지만 일단 이 발음 오행 그 한글로 했을 때 이 토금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사주 자체도 또 금의 기운이 강한데 실제로 이름도 상당히 금의 기운이 강하다.
그러다 보니까 사주에도 경진일에 태어났고 병술시에 태어났다고 하면 사주 자체도 괴강과 백호를 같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조직의 리더로서 남의 말을 들으면서 순순하게 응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이름도 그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을 원형이정으로 살펴본다고 하면 세밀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년에는 획수가 27수가 나와서 중단격이 나왔습니다. 이 중단격은 초년에는 이제 뭐 충암고등학교 나오고 서울대학교 법대를 나왔다고 하는데요. 머리는 좋은 편입니다. 인성도 발달되어 있고 사주상으로도. 그러다 보니까 이 이름자에도 두뇌는 좋지만 고집이 세고 자기 주관이 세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도 아무래도 조금 뭐 공부도 잘했겠죠. 서울대 다 들어갈 정도니까. 그러다 보면 자기 주관도 강하고 또 자기 편 같은 데는 잘해주지만 자기가 생각해서 내 편이다 아니다 했을 때는 굉장히 좀 배척을 한다든지 상대방을 뭐 안 좋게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초년운은 중단격으로 그닥 좋지는 않다. 그리고 청년 시절, 청년이니까 뭐 대학교 이후 사법고시 봤을 때겠죠. 20수로 공업격입니다. 즉 이때도 역시 청년 때까지 지금 뭐 사시를 8번 정도 낙방했다고 소리를 들었는데요. 실제로 서울법대 나와서 8번 정도, 그걸 또 고집 세게 자기가 끝까지 밀고 나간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 1980년 같은 경우 전두환 그 대통령 시절 그때 그 5.18 광주 그 부분을 모의재판에서 전두환 대통령 사형까지 구형했을 정도로 강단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던데요. 일단 그때 같은 경우도 이 자질은 사실 기본적인 자질은 뛰어나지만 이 청년 시절에도 공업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역경이 빈번하고 좌절도 많이 겪게 되고 실패도 많이 겪게 됩니다. 그리고 작년 시절은 15수가 나와서 이거는 15수가 나와서 실제로 이제 통술격입니다. 통술격인데 이건 뭐냐면 어떤 조직의 리더로서, 그러니까 검사 이후 서울지검장 지금 현재 그 해당되겠죠. 실제로 조직의 장을 맡게 되면서 강력하게 조직을 이끌어가고 또 검찰 쪽에서 지금 후배들이라든지 뭐 대윤술이 들어가면서 아까 윤원형이는 소윤이었었는데 이 대윤술이 들어가면서 자기의 또 소윤이라고 불리는 윤대진 검찰 그때 국장이었었나요? 지금 서울지검장인가요? 그 사람 같은 경우도 실제로 소윤, 윤석열은 대윤술이 들어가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후배들은 잘 챙기는 스타일이지만 자기가 만약에 아니다 하는 사람은 굉장히 배척하는 그런 스타일이지만 현재는 통술격으로서 검찰총장, 서울지검장까지 했으므로 굉장히 이 부분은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체 운은 31수로 융창격입니다. 그러니까 융창한다, 번성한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초년, 성년 운은 이름 자체는 그닥 좋지는 않았지만 그 이후에 작년서부터 풀려가면서 실제로 전체적으로는 괜찮다. 그리고 사주상으로도 지금 보면 56세부터 이제 갑오대운, 이 화의 기운, 아까 화국금 해서 이 정관의 기운이 들어와서 관의 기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금수 상관격은 희견관이라 관의 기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어찌됐건 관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앞으로도 운세 자체는 괜찮을 가능성이 크다. 다만 2020년이 경자년입니다. 경자년에는 이 금의 기운, 수의 기운이 또 차가운 음의 기운이 강하게 들이닥치기 때문에 2020년과 2021년 신축년에는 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차기 대통령은 되기는 힘들겠다. 하지만 차차기는 나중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상은 사람마다 이제 보는 기준이 좀 마의상법이냐 유장상법이냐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얼굴만 보고 관상을 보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인 그 사람이 옷 입는 스타일이라든지 체격이나 골격, 그리고 말하는 말의 솜씨, 그리고 옷 입는 스타일, 그리고 평상시에 하는 행동, 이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그리고 실제로 딱 보고 느끼는 사람도 있겠지만 자세히 보려고 하면 그 사람하고 실제로 마주쳐서 적어도 얘기를 어느 정도 하면서 그 찰색, 혈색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해야 되는데, 뭐 제 입장에서 직접 본 적이 없고 사진과 TV에 나온 것만 가지고 말씀드린다고 하면 이 사람은 얼굴형이 굉장히 두툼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토와 금의 기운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람 얼굴이 목형 체질, 그 다음에 화체질, 금체질, 토체질 다 다른데 일단 토금형이다. 그리고 얼굴 하관하고 전체적인 굉장히 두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그 고집도 센 편이고 다른 사람 얘기를 듣기보다는 자기가 스스로 판단해서 일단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스타일이고 타협을 잘 할 줄 모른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던 부분이 옳다고 생각하면 밀고 나가는 불도저형, 이런 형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코를 보면 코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면 이제 재물복을 많이 나타내는 재백궁이라고 하는데요. 준두라든지 이 둔가, 콧망울 이런 게 그닥 좋지는 못하기 때문에 재물, 이 돈에 관계된 재물과는 별다른 인연이 없어 보입니다. 재물과는 인연이 없고, 일단 전체적인 윤곽, 얼굴 이런 거 보면 동물에 비교하면 옛날 김영삼 대통령이 떠오릅니다. 김영삼 대통령이 메기형으로서, 그래서 그때 당시 사건 사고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메기가 다 물속에서 고기도 이렇게 잡아먹죠. 피라미서부터 해가지고 미꾸라지 뭐 다 잡아먹는데 그 굉장히 이 식성이 강하다 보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때 백성들이 굉장히 힘들었다. 그리고 많은 사건 사고로 많이 죽었다 그랬는데 윤석열 총장도 뭐 민물에선 메기 그리고 뭐 심지어 악어형으로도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어떤 자기가 생각했던 거 한번 물면 놓지 않고 다 어쨌든 먹어 치운다든지 없애버리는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어떤 사건 사고를 맡아도 타협을 모르고 그대로 밀고 나가서 칼을 뽑으면 다리를 하나 자르든지 팔을 하나 자르든지 그 정도로 강단 있게 해나가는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으로서는 그거는 좀 안 된다고 봅니다. 대통령은 국민들의 어려운 점을 포용도 하고 타협도 하고 또 서로 외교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을 다 인내를 하면서 자기 마음에 맞지 않아도 그것을 자신 스스로 다 모든 것을 살펴봐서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타협할 줄 모르고 저돌적이고 악어형이라든지 메기형 스타일로 됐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이 상당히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관록궁, 그 이마 부분을 말하는데 관록궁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마가 도톰하면서 물론 원만하게 둥근 부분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항상 머리를 좀 반 정도 이렇게 내리고 가는데 좀 더 저기 하려고 그러면 물론 뭐 머리 이마가 너무 넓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마 좀 드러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관상학적으로도 봤을 때 제왕의 상보다는 옛날 재상, 그러니까 뭐 영의정이 됐든 우의정, 뭐 어떤 참모 이런 상이기 때문에 제왕의 상은 좀 아닌 거로 보여집니다. 설령 제왕이 된다고 하더라도 물론 뭐 문재인 대통령이나 제왕의 상이 아닌 사람, 김영삼 대통령 이런 사람들도 그때 대통령이 돼서 국민들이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 사람 역시도 만약 대통령이 운이 다 가지고 대운이 와서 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국민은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환경적인 요인은 지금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 이 플러스 알파에 저는 이제 환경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대부분 사주라든지 관상 이런 거 본 사람은 그런 거 하나로만 모든 걸 다 보려고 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플러스 알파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검찰총장이 지금 돼서 내년 경자년에는 일단 이 금수의 기운이 강하게 오고 또 대운에서 갑오 대운과 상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일단 이거는 상관이고 이건 정관이고 상관 상관견관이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년 한 해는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다. 즉 검찰총장을 오래 하지 못하고 임기 못 채우고 낙마할 가능성이 크다. 물론 그때 깨끗하게 내가 일단 모든 걸 다 접고 포기하고 검찰 조직을 위해서 또 국가를 위해서 개혁을 마치고 그때 밀려난다고 하더라도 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자기가 다시 자숙하는 기간을 몇 년 갖고 있다고 하면 언제 운이 오냐면 2025년, 26년, 27년 이때가 을사, 병오, 정미년 이렇게 옵니다. 이때는 굉장히 화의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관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차차기는 바라볼 수가 있겠다. 결론적으로 내린다고 하면 지금 차기는 어렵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에서 내년에 검찰총장직을 물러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상관, 경관, 대운하고 세운이 부딪히기까지 하기 때문에 또 금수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이 사람한테는 자기의 용신을, 대운의 용신을 들이치기 때문에 반드시 내년과 후년은 좋지 않고 파란만장한, 물론 검찰총장까지 했기 때문에 뭐 거기서 끝낸다고 하도 그것만 해도 대단한 거지만 실질적으로 놓고 보면 앞으로 한 몇 년간은 힘든 시기가 도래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찌됐건 이 사람의 사주와 그리고 관상과 성명을 이렇게 풀어서 말씀드렸는데 환경적인 요인이 굉장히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든지 총선에 나가서 아니면 다음 정권에 뭐 총리라든지 법무부 장관이 될 수는 있겠지만 대통령까지는 힘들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일단 아직은 때가 2025, 26, 27년까지 이때까지는 힘들어 보이고 결과적으로 지금은 보수 측에서 지지를 하고 전에는 진보 쪽에서 지지를 했지만 양쪽에서 다 원한이 갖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 저돌적이고 타협할 줄 모르는 이미지를 버리지 않는다고 하면 대통령이 설령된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은 상당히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결론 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저는 지금 뭐 이 사람을 좋네 나쁘다 이런 걸 평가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 각자 판단에 맡기실 테니까 판단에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차기는 어렵고 차차기 때는 운은 좀 좋게 들어오긴 하지만 대통령이 설령된다고 하더라도 국민이 편안해질 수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결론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너무 길게 좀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지루하시고 길게 잘 안 보시기 때문에 제가 좀 말을 좀 빨리 했는데 어찌됐건 뭐 짧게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조금 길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많은 부분을 생략했기 때문에 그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